물론입니다. 아래는 12위부터 1위까지의 한국어 번역입니다. 12위 쉐보레 트레일블레이저. 쉐보레 트레일블레이저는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난 소형 SUV로 놀라운 신뢰성과 효율성으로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2025년형 모델은 향상된 안전 기술과 연비, 그리고 실용적인 디자인이 특징이며 매년 높은 내구성 점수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적은 비용으로 믿을 수 있는 SUV를 원한다면 이 모델을 주목하세요. 11위 기아 스포티지. 기아 스포티지는 디자인과 내구성을 모두 갖춘 모델로 2025년형 역시 탄탄한 품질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특히 전기 및 하이브리드 트림은 연비 효율성과 안정성 면에서 좋은 평가를 받고 있으며 유지보수가 쉬운 점도 큰 장점입니다. 10위 토요타 베젤. 토요타 벤자. 하이브리드 SUV인 토요타 베젤은 조용하고 부드러운 주행감과 함께 뛰어난 연비와 신뢰성을 자랑합니다. 도요타의 하이브리드 시스템은 수년간 검증된 만큼 2025년형 베젤도 고장 걱정 없이 오래 탈 수 있는 모델로 손꼽힙니다. 9위 스바루 포레스터. 스바루 포레스터는 전통적으로 뛰어난 전천후 성능과 안정성으로 사랑받아왔습니다. 특히 2025년형 모델은 스바루의 시그니처인 전륜구동 시스템과 정교한 엔진 설계로 오프로드와 도심 주행 모두에서 뛰어난 내구성을 보여줍니다. 8위 도요타 4러너 4RUNNER. 도요타 4러너는 전통적인 body on frame 구조와 강력한 V6 엔진으로 진정한 SUV다운 내구성을 자랑합니다. 기술적으로는 다소 오래된 감이 있지만 신뢰성과 유지보수의 용이함은 어떤 최신 SUV와도 비교할 수 없습니다. 거칠고 험한 환경에서도 문제없이 버텨내는 차량입니다. 7위 현대 투싼. 현대 투싼은 스타일과 효율성, 그리고 견고함까지 모두 갖춘 모델입니다. 2025년형은 첨단 기술과 고급 내장재를 제공하면서도 여전히 높은 신뢰성을 자랑합니다. JD 파워 및 컨슈머 리포트에서도 상위권을 차지하고 있으며 오랜 시간 유지보수 없이 탈 수 있는 대표적인 SUV 중 하나입니다. 6위 혼다 CR-V. 혼다 CR-V는 실용성과 내구성을 모두 갖춘 중형 SUV의 표준이라 할 수 있습니다. 2025년형은 향상된 기술과 여유있는 실내 공간, 그리고 검증된 powertrain을 통해 여전히 높은 안정성을 유지합니다. 오랫동안 문제없이 탈 수 있는 SUV를 찾는다면 CR-V가 정답입니다. 5위 도요타 하이랜더. 도요타 하이랜더는 대가족을 위한 공간성과 도요타 특유의 내구성이 만난 이상적인 모델입니다. 2025년형 하이랜더는 하이브리드 powertrain 옵션과 향상된 안전 기능까지 갖추고 있어 수리비 걱정 없는 SUV로 꼽힙니다. 4위 마쓰다 CX-5. 마쓰다 CX-5는 고급스러운 디자인과 스포티한 주행감, 그리고 탁월한 내구성이 조화를 이루는 SUV입니다. 특히 2025년형은 내외부의 정교함뿐만 아니라 전자 시스템의 안정성까지 뛰어나 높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3위 렉서스 RX. 럭셔리 SUV의 대명사인 렉서스 RX는 조용하고 부드러운 주행, 프리미엄 인테리어, 그리고 믿을 수 없는 신뢰도를 자랑합니다. 렉서스 특유의 품질 관리 덕분에 고장이 거의 없고 장기적으로 봤을 때 매우 경제적인 고급 SUV입니다. 2위 도요타 RAV4. 도요타 RAV4는 전 세계적으로 가장 인기 있는 SUV 중 하나입니다. 2025년형은 효율성, 신뢰성, 그리고 다재다능함을 갖춘 모델로 하이브리드 모델 역시 최고의 연비와 신뢰성을 자랑합니다. 수리비 걱정 없이 오래 탈 수 있는 SUV 대표 주자입니다. 1위 렉서스 GX. 1위를 차지한 렉서스 GX는 프레임 바디를 기반으로 한 진정한 오프로더이자 럭셔리 SUV입니다. 2025년형은 전통적인 내구성과 첨단 기능이 조화를 이루며 극한 상황에서도 신뢰할 수 있는 성능을 자랑합니다. 고장 걱정 없이 오랫동안 탈 수 있는 SUV 중 최고입니다.